두 점 1,2, 5,8과 y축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AP 더하기 BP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여라. A점 1,2 요쯤 찍을 거고요. 그 5,8 요쯤 찍을게요. Y축 위를 움직이는 점 P, Y축이 어딘가 있겠죠? AP 더하기 BP, 이 빨간색 더하기 파란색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해야 되는데 꺾여 있어서 최소일 때의 그 상황을 잘 모르겠어요. 둘 중에 하나의 좌표만 이 P 반대쪽으로 건너가야 되니까 Y축 대칭시킬게요. Y축 대칭은 Y축에 대해서 이렇게 수직 2등분으로 접는 것. 이 점을 A'라고 하면 Y 위치는 변하지 않는데 X 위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뀌어서 X의 부호가 바뀌죠. 그리고 이것을 연결해 보면 두 삼각형이 같기 때문에 이 길이도 같아요. AP 대신에 A'B 더하기 BP, 이 길이가 최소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되죠. 자, 이렇게 꺾여서 지나가는 것보다, 이렇게 꺾어서 가는 것보다 직선으로 가는 것이 가장 최소가 되겠죠. 그럼 직선으로 지나갈 때 P의 위치는 여기 Y축과 만나는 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를 직선으로 연결했을 때 Y축 위에 있는 점 P는 AB의 직선 A'B의 직선의 방정식을 찾은 뒤에 Y절편으로 구하면 돼요. 우선 직선의 방정식 구하기 전에 두 점을 알 때는 기울기부터 찾아야겠죠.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, B점에서 A'를 뺄게요. 5 플러스 1분의 y좌표도 같은 방향에서 B점에서 A'를 빼요. 6분의 6이니까 기울기는 1. 그럼 y는 기울기 지나는 점 하나 선택해서 빼고 y점은 더하고, 직선의 방정식은 y는 1, x, 선생님은 A'점을 이용할게요. 1 플러스 2, y는 x 플러스 3. 이것의 y절편을 구하려면 x 자리에 0을 넣어야 되죠. 그 y절편은 3이네요. P점의 좌표를 물어봤기 때문에 x, y로 완벽하게 적으면 P점의 좌표는 y축 위에 있어서 x 0, 3, A'과 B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y축과 만나는 점, 즉 y절편으로 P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어요.